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스터디입니다. 11월 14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4% 더 내릴 가능성 생각하고 계신가요? 곳곳에서 계속 안 좋은 소식은 계속 터져 나오고 있어요. 울산의 지역주택조합은 난리 났습니다. 분담금이 2억 3천이랍니다. 3천만 원만 나와도 뒤로 뒤집어집니다. 뒤집어져요. 근데 분담금이 2억 3천이랍니다. 대책이 없습니다. 대책이 없어요. 조합원들은 입주도 못합니다. 입주 불가. 이런 뉴스도 있고요. 정말 데드캣 바운스였나. 서울이 다시 급락을 하고 있는 그 모습도 나타나고 있고요. 나는 2020년도에 금리 싸게 받아서 괜찮아 라고 했던 사람들, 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리죠. 3년 혹은 5년 고정, 이후 변동. 그 변동의 시기들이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2018년, 19년 대출자들 마찬가지예요. 2020년 금리 2.12%로 3억을 빌렸을 경우에 원금은 빼고 이자만 53만 원이던 것이 지금 이자 4.6%, 이것도 최하단이에요. 최하단으로 잡았을 때 115만 원입니다. 이자 비용 부담이 그 60만 원이 늘어나 있네요. 60만 원이면 일주일에 외식을 몇 번을 할 수 있는 돈입니까? 이거 안 하고 다 은행에 다 갖다 바치거든요. 자영업자 힘들 수밖에 없다. 나라에서 절대로 구제 안 해준다. 전세 사기 당한 사람들 나라에서 구제해 줄 것처럼 가해자들 엄벌에 처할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몇 년 살다 나오면 끝이고 피해자들은 평생을 고통 속에 살아가는데 그 해결 안 해주거든요. 네 알아서 살아라, 이런 식입니다. 각자 알아서 단도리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교보 제 이야기가 아니고 24% 하락 가능성, 이 수도권 기준으로 30% 더 내릴 가능성이라는 이 분석이 나왔는데요. 제가 늘 부산은 26% 정도 하락했으니까 50% 기준으로 맞추자면 24% 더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 최대 30%. 최고점 대비로는 최대 50%의 추가 하방 압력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다라고 교보증권의 2024 부동산 시장 전망이라는 리포트에서 나와 있습니다. 요거 저는 아직 읽어보진 않았는데 한번 참고로 읽어보려고 합니다. 왜 이런 분석을 했느냐? 실제 금리 가격적이 온전히 반영되지 않았어요. 아직도 2%대의 대출금리를 적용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온전히 막 4%, 5% 금리를 한번 탁 변동으로 두드려 맞는 순간 아차, 아차, 이 소리가 나올 거예요. 아직까지 본격적인 이 고금리를 적용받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지는 않았다라는 부분. 네, 이 부분이 아직까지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나와 있고요. 아까 분담금 마찬가지입니다. 분담금 어디서 어떻게 터져 나올지 모릅니다. 수도권 얼마나 더 하락할지도 몰라요.
사실 거래량 예측하는 과정에서 과거에 적었던 거래량 수준으로 요런 수준이 나왔을 때마다 계속 예측치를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늘 때가 있어요. 그러면 예측치 곧 바뀌어 나가야 되겠죠. 그때마다 계속 바꿔가지고 그거 봐라 내가 틀렸는 건데 딱 바꿔놓고 봐라 내가 예측했는 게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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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그래요. 그래서 갑자기 아 이렇게 되면은 아 갑자기 느닷없이 거래가 많이 터져 나왔구나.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면 되겠고요. 주간 브리핑이나 아니면 또 큰 변동이 있으면 숫자 바꾸기도 합니다. 자, 주간 브리핑상으로 나타냈을 때는 부산에 지난주까지죠. 네, 지난주까지 거래량 2137건의 거래량이 아니 요거 아니죠. 2025건의 거래량이 나왔을 때 요때 한 86% 정도 거래가 되었으니까 최종적으로 2301건의 거래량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제가 여기 또 2301 딱 바꿔놓고 그거 봐요. 제 흐름이 계속 맞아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안 한다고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립니다. 갑자기 맞죠? 거래량이 확 늘어나는 게 더 피부로 와닿습니다. 물론 여기 지금 LH 150건 정도 네, 빼고 나면 조금 줄어들긴 하지만 아무튼 거래량은 굉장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오늘 147건의 거래량 대단한 거 맞습니다. 네, 그때그때 계속 바꿔나가면서 아, 시장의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구나. 지금 폼 미쳤죠. 부산의 거래량 폼 미쳤다. 이 이야기하는 게 딱 맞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매도 물량은 아무튼 늘어나는 추세. 요것이 늘어나면 시차를 두고 임대 물량도 늘어난다. 지금 가을 들어서 임대 거래량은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포인트는 자, 요 갭이 점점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시장은 더 위태롭게 느껴지겠죠. 자, 월세 물량은 소폭 증가했는 화요일의 모습이고요. 전체 임대 물량 요 아직까지 상승 추세 훼손되지 않고 지금 반전된 상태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자, 오늘 147건 굉장히 양호한 거래량 맞습니다. 서울의 거래량 127건이거든요. 서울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날도 나옵니다. 대구도 갑자기 폼 미쳤어요. 157건의 거래량을 보여줬습니다. 아무튼 부산은 양호한 상태는 봤다. 근데 이 예년 평균, 요 초록색 덩어리 예년 평균의 흐름에는 아직까지 뭐 힘을 받는다는 느낌 들진 않죠. 수도권이 다시 급락을 맞이하면 지방이 다시 힘을 쓸 것인가? 그렇게 보지는 않지 싶어요. 건당 거래대금은 한번 주저앉은 채로 다시 올라가지는 못하는 모습. 요거 LH 때문에 주저앉은 영향도 있습니다. LH 150건을 제외하고 나면 요거 한 3억 8천 그 정도 올라갈지도 몰라요. 근데 그 이전보다 분명히 힘이 떨어진 건 맞아요. 확실히 고가의 아파트들은 덜 거래되고 있거든요. 자, 요게 뉴 노멀이다. 자, 그 다음에 3억 미만 비중 요거 다시 좀 떨어질 거예요. 자, 그 비싼 아파트들 얼마나 잘 거래되고 있는지 계속 호시탐탐 살펴봅니다.
지금 한 88% 정도 거래 신고되었을 거예요. 짝대기 대충 나눠보면은 이전 달에 비해서 거래량이 확연히 줄어드는 게 맞다라는 부분 계속해서 확인해 나갑니다. 지금은 6억 이상 거래되는 아파트 비율이 한 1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뭐 140건 정도의 거래가 있었으면은 신고가 6억 이상 아파트는 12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12건에 대략 한 10% 정도 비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잘 나가는 지역들, 요거는 LH발 150건 제외해 놓고 나머지 지역들 다시 수영구 지금 한 88% 신고되었으니까요. 이번 달 한 80건 정도 거래 마무리. 해운대구 240건에서 한 20건 정도 더 하면 한 220건에서 마무리. 동래구 166건에서 16, 한 180건. 동래구는 그나마 좀 상황이 낫고요. 자, 확실히 줄어드는 게 맞죠. 부산의 거래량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계속 2200, 300건 잘 나오네, 잘 나오네 라고 했지만 잘 나가는 동네들은 잘 나가지 못하더라. 잘 나가지 못하더라. 분양권 양호한 거래량이었고요. 가격 잠깐만 한번 살펴볼게요. 다는 못 살펴보겠습니다. 비싼 아파트 대우마리나 18억 4천, 고점 대비 20%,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신고가 25%, 삼익비치 폼 미쳤네요. 요거 삼익비치 12억, 한 10억 초반대 이렇게도 거래가 되었었는데요. 12억입니다. 분담금 7억까지 감안하고 이것저것 생각하면 국평 기준으로 20억입니다. 바로 옆에 아파트는 신축 그렇게까지 가격 안 했었거든요. 요거 조금 진도 너무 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살짝 해봅니다. 나머지 10억 이상 아파트들도 몇 건씩 거래되고 있고요. 가격은 뭐 대략 한 20% 정도 고점 대비 그 정도 빠지는 걸로 비춰지네요. 자, 이렇게 오늘 6억 이상 거래가 15, 16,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4건. 아까 13% 정도 비중 차지했는데 오늘 6억 이상 거래는 좀 제법 많이 나온 편으로 보여집니다. 30% 정도 빠진 것도 중간중간 많이 보이고요. 아, 비싼 아파트 오를 때는 정말 좋죠. 막 한 방에 뭐 1억씩 2억씩 좋은데 떨어질 때도 똑같더라. 그 위험 부담은 어차피 투자자 본인이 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20% 정도 빠진 모습 보여주고, 사직상용례가 30%, 요 위로는 20%, 20%. 말이 좋아서 1억 2억이지 제법 큽니다. 자, 구서동 롯데캐슬 골드 2단지 9436 거의 40% 가까이 빠졌습니다. 40%. 아파트 연식도 이제 한 20년 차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LG 메트로시티는 요것도 20년 차가 넘어섰는 아파트 1층이라서 한 45% 가까이 빠진 걸로 보이고요.
재건축을 대표할 만한 곳이죠. 이제 뭐 또 이게 좀 대단지나 이런 것들. 아니, 재건축은 좀 멀었고, <laughs> 대단지, 구축의 대단지를 대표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여기도 30% 이상 빠지는 모습들, 20%. 조금 빠진 거 말 안 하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세요. 30%. 이거 지금 암산으로 빨리 하려니까. 대연파크 푸르지오 30%, 20%. 웬만하면 20%, 대연파크 푸르지오 30% 빠지는 것도 보이고요. 동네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한 35%. 요거 지금 아파트투미 사이트가 개편이 잘 돼요. 업데이트가 잘 되는데 중간중간에 오류가 생겨서 제가 지금 돈보라는 사이트에서 계속 보여드리는데 아마 아파트투미 사이트가 여러분이 보시기엔 조금 더 편할지도 모르겠어요. 그게 지역별로 금액별로 정렬이 안 돼요. 구별로는 금액별 정렬이 되는데 부산 전체 금액별 정렬이 안 되어서 그걸 잠깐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그게 요 평형도 업데이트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훨씬 편하실 듯 합니다. 거기 보니까 앞자리가 갑자기 대구는 6자로 바뀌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 말인즉슨 30% 이상 하락하는 거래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자, 여기 30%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들 여러 건 계속 눈에 띄네요. 오늘도 뭐 고가의 아파트들은 고점 대비 20% 느낌 나는 곳도 있지만 한 4, 5억대, 네. 중산층 기준으로 봤던 아파트들 또 막 갈아타거나 하려고 그러고 또 새 아파트로 가려고 그러면 처분하려고 그러면은 처분하는 사람이 가격을 낮춰서 팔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 네, 한진 아파트 4억 5천까지 였던 것이 3억. 30% 빠지는 이상 빠지는 모습들 보여주고요. 20% 크게 변동 없는 것도 있고 자동의 LG 아파트. 이거 직거래라서 직거래 아니었으면 이거 반토막인데 맞죠? 네. 절세의 기술 필요한 시점. 투자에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정말 절세는 빼놓을 수 없는 부분. 뭐 토지를 팔건 무엇이 되었건 간에 세금에 대한 사는 순간, 네, 사는 순간 그때부터 세금에 대한 계산은 네, 빠꼬미처럼 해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 거래량 양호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올해 거의 고정이네요. 요거 금리 오른 부분 좀 반영이 될 법도 한데 거의 고정입니다. 네, 요 정도까지. 네, 월세 거래량은 9월 달에는 좀 많이 줄어들었지만 10월 달에는 다시 양호한 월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나 안정되어 있는 모습. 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